자, 얼음당. 그래, 스태미나. 출발!
자, 가자! 헛! 빠르게 돌릴수록 스피드가 올라가. 더 좋아. 으쌰! 아주 좋아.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발을 좌우로 크게 벌리자. 2, 1, 2, 1, 2. 앞으로 30번. 1, 2. 절반 남았어. 1, 2, 1, 2, 1, 2. 앞으로 20번. 1, 2, 1, 2, 1, 2, 1, 2, 1, 2. 앞으로 10번. 2, 1, 2, 1, 2. 앞으로 5번. 1, 2, 1, 2. 완벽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스킬을 선택해줘. 다리 교차하기.
다리 교차하기.
확실하게 발을 교차시키자. 1, 2, 1, 2, 1, 2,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무릎을 가볍게 굽힌 상태에서 해보자. One, two, one. 앞으로 30번. Two. 절반 남았어. One. 움직임이 좋았어. 샤! 잘했어. 핫! 무릎을 깊이 굽혀서 스쿼트를 하면 보다 빠르게 나아갈 수 있어. 그래, 잘했어. 너! 공기포를 상체에 맞춰봐. 그거지? 좋았어. 헛!
의자 자세 유지.
호흡은 멈추면 안 돼. 아주 좋아. 야호! 야!
좋았어. 스킬을 선택해줘. 전사 2 자세!
전사 이 자세.
천천히 비틀어. 쇄골을 양옆으로 벌린다는 느낌으로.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비틀어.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한 마음으로. 최고였어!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운이 좋았어.
으아.
자, 스킬을 선택해.
피 절반 깎았다 싶었더니 여기서 회복해버리네.
마운틴 클라이머!
마운틴 클라이머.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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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상반신 근력과 코어 강화에 도움이 돼. 오른쪽, 왼쪽, 앞으로 30번. 오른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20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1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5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오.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허벅지 들기.
허벅지 들기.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잘했어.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위로 아래로 콤보.
위로 아래로 콤보.
정확한 자세. 반짝거리는 땀이 정말 아름다워. 좋았어. 잘했어. 핫. 아주 좋아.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치. 빅토리!
빅토리!
촌장이지? 아, 여기서 드래고랑 싸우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드래고랑 싸우는 건가? 그 다음 스테이지에서 아니, 월드에서 드래고랑 싸우고, 여기서는 그 팔, 뭐였지? 누구였지? 스트롱암? 스트롱암이랑 싸우는 건가?
자, 달리자! 키를 선택해줘. Triceps kickback!
트라이섹스 kickback!
자, 가자! 무거운 물건을 들어올리는 느낌으로. 좋았어! 굉장해! 좋아! 엄청난데? 좋아! 움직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눈부셔! 잘했어! 완벽해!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잘했어! 오케이. 앞으로 5번. 파이팅! 할 수 있어! 앞으로 3번. 오케이.
비앙카 형님 안녕하세요. 네, 피 딸고 있어요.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좋아. 좌우를 바꾸자. 좋아. 움직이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좋았어! 대단해! 잘했어! 좋았어! 좋아, 좋아. 훌륭해! 오케이! 최고야! 좋아! 좋았어! 훌륭해! 좋아, 좋아! 최고야! 오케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았어! 잘했어! 이대로 계속해볼까? 오케이! 잘했어! 앞으로 5번!
네, 비앙카 형님도 연말 잘 보내시고요.
오케이! 좋아, 좋아! 앞으로 3번! 할 수 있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완벽해! 복근 가드!
미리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아, 어디 놔뒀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언더 푸시.
Under push! 좋아, 움직이자! 앞으로 살짝 기운 자세로 링콘을 조여줘. 잘했어! 나이스! 좋아! 완벽해! 좋아! 굉장해! 잘했어! 눈부셔! 좋아, 좋아! 좋았어! 엄청난데?
네, 하다 보면 죽긴 죽더라고요.
오케이! 좋았어!
좋아. 움직임 좋아. 오케이. 대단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훌륭해. 좋았어. 나이스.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잘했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대단해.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아.
저기 오른쪽 쟤는 벌써 키 절반 깎았잖아요.
좋아. 링콘을 올려볼까? 오케이. 잘했어.
가격이요?
좋았어.
스위치 2 거의 50?
좋아, 좋아. 앞으로 10번. 잘했어. 바로 그거야.
어휴, 아니지.
좋았어. 좋아, 좋아.
뭐지? 플스 5보다는 나은 정도인가?
좋았어. 앞으로 5번. 좋아. 좋았어. 앞으로 3번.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마지막 한 번. 퍼펙트.
그래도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ZA는 현대 작품으로도 돌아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운이 좋았어. 수분 보충도 잊지 마. 암스핀.
암스핀.
링콘으로 가능한 만큼 큰 원을 그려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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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을 쭉 펴서 회전시키는 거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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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30번. 돌려. 돌려. 절반 남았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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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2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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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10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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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네.
돌려. 앞으로 5번.
적어도 계속 강도를 올려가면서 계속하고 있어요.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최고였어! 적이 휘청거렸어.
네, 확실히 제가 맨 처음에 딱
찬스야! 러쉬 위로 아래로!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맨 처음 시작했을 때랑 비교하면 확실히 발전했습니다. 나중에 이거 다 깼을 때 다 깼을 당시랑 처음 시작할 당시랑 비교해 보는 거 재밌겠네요.
최고야! 위험해. 강력한 공격이 올 것 같아. 쉽진 않겠지만 여기선 강력한 가드로 막아내자. 엉덩이를 낮춰. 링콘을 세게 조이면서 다리를 계속 굽히자.
그래도 이건 아직도 고통스럽다. 좋았어!
잘 견뎌냈어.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팬게임이요? 뭐지? 팰월드 같은 거? <laughs>
백 푸시.
백푸시.
좋아, 움직이자. 자세 개선과 어깨 결림 방지에 좋아.
아니지, 그거는 팬게임이 아니라 그냥
잘했어! 완벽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표절 아닌가?
좋았어! 오케이! 굉장해!
지리본?
오케이! 좋았어!
2가 있다면 1이 있다는 소린가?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엄청난데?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아, 무료라고요?
엄청난데? 잘했어! 훌륭해!
잘했어. 완벽해. 좋아, 좋아.
아니, 이제
바로 그거야.
굳이 비유하자면 포켓로그 같은 건가?
좋아, 좋아. 눈부셔. 오케이.
아, 유행 중이었어요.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아, 좋아. Pace up. 좋았어.
저는 이 뭔가 정보가 그렇게 잘 들어오는 편이 아니라서 잘 몰랐었네요.
좋았어. 잘했어. 좋아. 앞으로 10번. 잘했어. 오케이. 파이팅! 좋아. 바로 그거야. 앞으로 5번. 좋았어. 좋아, 좋아. 앞으로 3번. 좋았어. 오케이. Nice. Perfect. 복근 가드.
얼마 안 남았어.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그래도 중간 보스인데 안 죽으면 큰일 나죠.
Arm twist.
암 트위스트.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앞으로 다 자세 개선과 어깨 결림 방지에 좋아. 둘. 앞으로 30번. 절반 남았어. 둘, 하나, 둘. 앞으로 20번. 둘, 하나, 둘.
좋았어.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좋았어. 레벨 400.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빅토리.